맛있는 참치 미역국을 끓여볼까요? 불린 미역을 볶아주다가 참치를 넣습니다. 참치와 함께 잘 버무려줍니다. 소고기 미역국이 맛있긴 하지만 간편하게 먹을 때는 참치만한 것이 없는 것 같습니다. 양념이 어느 정도 어우러졌다 싶을 때 물을 냄비 가득 넣어서 센 불로 한번 팔팔 끓여줍니다. 다진 마늘도 넣으면 깔끔한 맛을 내줍니다. 그런데 미역국의 맛을 좌우하는 것은 간장입니다. 아무 간장을 넣으면 안 됩니다. 몽고 만능맛간장 국찌개용은 9가지 다양한 재료를 정성껏 우려내 시원한 해물맛과 천연 감칠맛이 좋아 요리의 맛을 올려줍니다. 몽고 만능맛간장 국찌개용은 밑국물을 만들 필요 없이 몽고 만능맛간장 한 스푼으로 국찌개를 시원하고 맛깔나게 만들어줍니다. 해산물을 정성껏 우려내 시원한 해물맛과 천연 감칠맛이 국찌개의 맛을 올려줍니다. 국산 다시마와 표고로 풍미를 올리고 국산 해물로 감칠맛을 높여줍니다. 두부조림은 간단하면서도 맛이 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짭짤한 간장 양념에 졸여 맛을 더한 것을 좋아해서 이것도 간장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역시 양념장이 가장 중요한데요. 다진 파, 다진 마늘, 고추, 고춧가루를 준비해 줍니다. 여기에 몽고 만능맛간장 조림 볶음용을 넣어서 잘 섞어줍니다. 손맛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 간장 맛입니다. 잘 데워진 후라이팬에 두부를 노릇노릇하게 굽습니다. 너무 바싹 구운 것보다는 저는 부드럽고 따뜻한 맛을 좋아합니다. 두부가 어느 정도 익었으면 두부 위에 양념장을 고루 뿌리고 남은 양념장도 모두 붓습니다. 중간불에서 양념이 자작해질 때까지 조립니다. 완성된 요리입니다. 기가 막힌 맛입니다. 몽고 만능맛간장 조림 볶음용은 추가로 양념을 준비할 필요 없이 몽고 만능맛간장 한 스푼으로 조림 볶음용 요리를 깔끔하게 만들어줍니다. 12가지 비법 향신 재료를 정성껏 다려내 은은한 단맛과 천연 감칠맛이 요리의 맛을 올려줍니다. 국산 과일과 채소로 풍미를 올려주고 매실 액기스 사용해서 달콤한 맛도 있습니다. 몽고 만능맛간장 조림 볶음용으로 전도 만들 수 있는데요. 전에 이 간장을 조금 넣으면 훌륭한 감칠맛을 얻을 수 있습니다. 몽고 만능맛간장 조림 볶음용은 찍어먹는 소스 간장으로도 활용할 수 있는데요. 찍어 먹으면 그 맛이 기가 막힙니다. 요즘 같은 비가 종종 내리는 날씨에 집에서 저는 국룰입니다. 추가 재료 없이도 깊은 감칠맛을 낼 수 있고요. 요리 초보자가 사용하기에 맛을 내기 쉽습니다.